원장님, 성대 낭종이란 무엇인가요?
예, 성대 낭종은 낭종, 주머니 같이 생긴 덩어리가 발생했다, 성대에 그런 질환인데요. 어, 생긴 모습은 폴립과 결절과 비슷합니다. 예, 한, 한쪽 혹은 양쪽에 성대 가운데 부분에 점막 아래쪽에 무엇인가가 튀어나오는 그런 질환인데 증상도 대충 비슷합니다. 근데 낭종은 그 폴립과 결절과는 다른 어, 특이한 그 발생을 가지고 있는데 크게 나누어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케라틴 같은 이런 각질성의 피부와 비슷한 물질들이 점막 아래쪽에 고이게 되는 유표피 낭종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점액질이 분비가 되는 그런 배출구가 막혀서 속 안에 점액질이 고인 점액저류 낭종이라는 그 두 가지가 있게 되는데, 어, 두 가지가 생긴 모습도 약간 다르고, 어, 증상도 조금 다르게 됩니다. 또한 원인 또한 좀 다른데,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유표피 낭종, 피부와 비슷한 각질성 물질이 점막 속에 고이는 그 낭종의 경우에는 성대 결절이나 폴립처럼 목소리를 남용하거나 많이 쓰시는 분에서 주로 생길 수 있고요. 성대에 상처가 났다가 아물면서 그 상처 부위로 피부 조직이 먼저 자라 들어가는 바람에 생기는, 따라서 모양을 보게 되면 성대에 톡 튀어나온 뭔가의 그 질환이 있는데 그 속에 하얗거나 노란색으로 마치 계란 노른자를 보듯이 뭔가 비쳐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유표피 낭종의 경우에는 좀 단단하고 목소리를 많이 쓰는 사람에서 생기고, 또한 생긴 모습은 부드럽고 곱게 생겼는데 음질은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 반면 점액 저류 낭종의 경우에는 조금 단단하지 않고 부드러운 경우가 많이 있고요. 성대의 접촉면보다 약간 아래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소리를 낼 때 생긴 모습보다는 훨씬 음질이 괜찮은 상태를 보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발견을 잘 못합니다. 또한 초기 결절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 나중에 어, 낭종으로 진단을 받는 경우가 있게 되죠.
성대 낭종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
어, 이런 낭종의 경우에는 결국 그 구조적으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유표피 낭종의 경우에는 좀 단단하고 사이즈가 큰 경우가 많아서 또한 목소리를 많이 사용하시거나 강하게 거칠게 사용하시는 그런 분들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처음에 발견되자마자 목소리를 부드럽게 쓰는 음성 치료를 병행하는 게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점액 저류 낭종의 경우에는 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음성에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 한 가지만으로도 원래의 목소리를 거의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낭종은 생긴 모습이 결절, 폴립 등과 비슷하기 때문에 처음에 오인되는데 어, 내버려두면 저절로 좋아지거나 목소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자연 회복될 거다라는 결절류의 병과는 조금 다르게 수술적으로 제거를 해 주어야 없어지는 병입니다. 따라서 점막에 생기는 양성질환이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지만 목소리라는 기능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어, 정확한 감별 진단이 필요하므로 어, 이 주 이상 목소리가 변했는데 자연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꼭 이비인후과의 음성 전문의를 만나서 상의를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